김민재, 쓰러져도 풀타임. 바이에른 뮌헨 십오 경기 연속 무결 별표 별표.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뛰는 김민재, 이십육, 바이에른 뮌헨, 가 경기 도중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오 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을 이끌었다. 김민재는 이십오일 독일 쾰른 라인 에네르기 슈타디온에서 열린 분데스리가 에프씨 쾰른과의 경기에서 중앙수비수로 선발 출전해 팀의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다. 이로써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에서 일 위로 올라섰다. 전반 이십 분 해리케인의 오른발 선제골을 성공적으로 막아내며 김민재는 풀타임을 소화하고 무실점 승리에 기여했다. 이날 김민재는 전체 패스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며 팀의 수비 라인을 안정시키고 활발한 가로채기로 공을 빼앗아 팀의 승리를 견인했다. 이는 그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이후 올 시즌 동안 모든 공식 경기에서 풀타임을 뛴 열다섯 번째 경기로 기록되었다. 김민재는 최근에도 아시아 이 차 예선에서 대표팀에 소집돼 투입된 후 풀타임을 소화한 경험이 있었으며 토마스 투헬 뮌헨 감독은 부상 관리를 위해 선수를 교체하는 선택을 하기 어려웠다고 설명했다. 한편 같은 날에는 이강인, 이십이, 파리 생제르맹 이 소속팀의 경기에서 휴식을 취했다. A매치 복귀 후 오 경기에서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한 이강인은 이번 경기에서는 휴식을 취하며 팀의 공격력을 보태지 않았다. 파리 생제르맹은 이날 에이에스 모나코와의 경기에서 득점 없이 비겼다. 이강인은 체력 관리 차원에서 한 경기 휴식을 취했다. 이처럼 김민재와 이강인은 각자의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의 전체적인 경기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향후 김민재의 풀타임 뛰기와 이강인의 경기 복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